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좋아질 수도 있어. 스테로이드처럼. 네, 오늘은 이제 설탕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설탕을 굳이 얘기하려고 한 이유가 어, 어찌됐건 간에 아토피라는 게 현대인 질병이란 말이죠. 조선시대에는 있지 않은 병이었어. 아, 육십 년대부터 이제 아주 간혹 생기기 시작했고 팔십 년대에 거쳐서 이천 년대, 이천이십 년대, 지금은 영유아기에는 꽤나 흔한 한 거의 이십 퍼센트 넘는단 말이죠. 유병률이. 그렇게 점점 이 아토피라는 질병이 현대에 들면서 점점 증가하는 추세에 있는 질환이란 말이지. 자, 그러면은 이 증가하는 추세가 결국은 환경 영향을 받는다는 얘긴데, 환경이 어떤 환경이 생겼길래 이 아토피가 증가하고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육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대까지 아토피가 계속해서 증가했다면 이 증가하는 추세와 같은 궤를 그리는 어떤 환경은 아토피와 관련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의심을 해, 해봐야 된다는 거지. 그런 것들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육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대까지 환경이 굉장히 많이 변했으니까 어, 예를 들면 자동차가 많아지면서 대기 환경도 안 좋아졌고, 그리고 뭐 미세먼지라거나 어, 아니면 플라스틱 사용량이 증가했다거나 어, 아니면 그때부터 지금까지 전자파가 아무래도 많아졌겠죠. 뭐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을 생각해 볼 수 있어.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 중에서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게 바로 설탕이에요. 설탕을 얘기하고자 하는 이유가 사실 이제 대기질이나 뭐 전자파 이런 거는 막을 수가 없어. 물론 이제 공기 좋다는 나라로 이, 이민을 가면 되지만 우리 모두가 이민을 갈 수가 없잖아. 현실적인 여건이 당장 이민을 갈 수 없는 사람이 더 많단 말이지. 그런데 조절할 수 있는 건 뭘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설탕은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해요. 음식이니까 내가 안 먹을 수 있단 말이지. 내가 섭취를 안 하면 영으로 만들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설탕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설탕의 추세는 어땠을까? 육십 년대, 칠십 년대만 해도 설탕은 좀 귀한 식재료였단 말이죠. 어, 그런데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제가 이제 팔십 년대 후반생이라서 구십 년대부터는 기억이 나는데 구십 년대만 해도 설탕이 그렇게 귀한 식재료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육십 년대보다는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설탕 섭취가 아무래도 늘었겠죠. 그런데 이천 년대 정도 들면서 우리가 이제 빵을 많이 먹기 시작했고 빵에 되게 설탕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매운 음식이 굉장히 인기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거의 뭐 트렌드라고 할 정도로. 지금까지도 그렇고. 그럼 매운 음식이 맛있으려면 무조건 설탕이 많이 들어가야 돼. 뭐 양념 통닭이라거나 뭐 불닭볶음면 이런 거에 설탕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리를 조금만 해본 사람은 알 텐데 매운 음식이 맛이 있으려면, 우리가 뭐 맛있게 맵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매운 음식이 맛이 있으려면 무조건 설탕이 많이 들어가야 돼. 그만큼 들어가야 맛있단 말이죠.
그래서 매운 음식을 먹는다는 건 곧, 어, 설탕을 많이 먹는다는 얘기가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팔십 년대, 구십 년대보다 이천 년대 들면서 우리가 자기도 모르게 설탕의 섭취량이 굉장히 많이 늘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육십 년대부터 이천이십 년대까지 계속해서 설탕의 사용량이 증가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아토피의 증가 추세처럼 이 설탕의 사용량이 계속해서 증가해 왔으니까 설탕이, 어, 아토피를 유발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다고 전 얘기를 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이천십 년대 후반쯤부터, 그러니까 보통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천 년, 이천이십 년 정도부터 설탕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기 시작했어. 실제로 이천십 년대 후반에 더블유에이치오가 뭐 설탕에 대한 세금을 따로 매겨야 한다고 권고하기도 하고, 어찌됐건 간에 한 이천이십 년 정도, 이천이십 년 즈음부터 해서, 어, 설탕에 대한 경각심이 사회적으로 생기기 시작했어. 그래서 막 설탕 대체제라거나, 어, 제로, 제로 음료 이런 것들이 제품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천이십 년대 지나면서 설탕 사용량이 아무래도 조금씩은 줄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설, 이 아토피나 설탕에 대한 통계를 찾아보다가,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아토피라는 진단명으로 진료를 받은, 어, 환자의 숫자를 통계하는 자료가 있는데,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까지는 계속해서 증가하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아토피의 유병률이 조금 줄어요. 이 조금 준 게 굉장히 의미 있다, 그런, 그런 얘기를 하는, 하면 조금 오바일 것 같고, 어찌됐건 제가 어, 설탕 사용량이 조금 줄었으니까 설, 설탕 사용량이 조금 줄었는데 어떻게 됐지라고 해서 생각하고 봤는데, 정말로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토피라는 진단명으로 진료를 받은 환자의 수가 조금 줄었다는 거죠. 이게 아마 이제 한, 지금은 의미가 없고 이 추세가 오 년, 십 년 정도 유지된다면, 그렇다면 조-, 그때 돼서는 조금 의미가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어찌됐건 이제 설탕의 사용량과, 어, 아토피의 유병률의 증가 추세가 같은 궤도를 그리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 태아를 임신했을 때 산모들이 육십 년대 산모와 팔십 년대 산모, 이천 년대의 산모가, 어, 섭취하는 설탕의 양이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산모가 먹는 음식이 곧 태아가 태아에게 이제 전해지니까 아기가 이제 엄마 뱃속에 있는 태아 상태에서 혈당의 정도가, 어, 육십 년대보다는 팔십 년대, 팔십 년대보다는 이천 년대에 더 높게 나타났을 거라는 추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설탕의 많이 노출된, 그러니까 혈당이 더 높은 상태에서 어, 엄마 뱃속에서 자라난 아기들이 아토피에 대한 아토피의 유병률이 높을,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설탕이 아토피하고 도대체 무슨 관련이 있을까? 단순히 같은 추세를 가진다고 해서 설탕을 의심하고 <laughs> 설탕이 아토피의 원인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요걸 따져봐야 되겠죠. 설탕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어떻게 아토피를 유발하는가를 얘기를 드려야겠죠. 설탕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은 혈당이 올라가잖아요. 혈당이 올라간다는 것 자체가 혈관을 좁히는 역할을 해. 혈관을 좁히는 역할을 하는 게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소리냐면은, 이건 제가 먹어봤을 때 그렇다라는 것도 있고, 두 번째로 우리가 이제 스테로이드를 처방받으면 그 약봉지에 부신피질 호르몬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부신피질 호르몬이라는 게 이거 고등학교 생물 시간에 배우는 거라서 매우 상식적인 얘기인데, 부신피질 호르몬이 나오면 우리 몸의 혈당을 높인단 말이죠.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먹었을 때 우리의 혈, 우리 몸의 혈당이 높아지고, 그러고 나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의 가려움을 완화시키기도 한다. 스테로이드가 효과가 있을 때 스테로이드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이 아토피라는 질환의 증상인 가려움을 줄여줄 때 나타나는 기전 중에 하나가 혈당을 높이는 거예요. 같은 맥락으로 이 설탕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혈당이 높아졌을 때 이 혈당이 높아짐으로 인해서 일어난 일들이 스테로이드가 들어왔을 때 일어난 일과 유사하다는 거죠. 그래서 설탕이 섭취가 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스테로이드가 들어온 것처럼 혈관이 좁아지고, 혈관이 좁아지면서 혈행이 올라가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아토피가 완화될 수도 있어. 만약에 설탕을 안 먹다가 설탕을 먹었을 때 아토피가 완화되는 걸 경험한다면 그거는 스테로이드가 단기적으로 효과 있는 것과 같다는 얘기인 거죠. 실제로 이제 당뇨 환자, 당뇨 환자들이 피부 질환을 합병증으로 굉장히 많이 가진다고 알려져 있는데, 어, 피부 소양감이라거나 피부 건조증이라거나 그런 피부 질환을 가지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어, 이것도 역시 저는 혈당이 높아져서 혈관이 막히면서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설탕 섭취를 지속적으로 계속하면 혈관이 처음엔 좁아지다가 계속해서 좁아지다가 결국은 적혈구가 지나가지 못할 만큼 좁아지고, 이 적혈구가 좁아, 지나가지 못할 만큼 좁아지면 다시 혈관 확장제가 나오면서 이 혈관 확장제가 가려움을 유발하고 아토피가 유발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단기적으로는 그렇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설탕의 섭취가 계속해서 일어나면 혈관이 계속해서 좁아지잖아요. 계속해서 좁아지고 있다면 혈관의 부피 전체가 줄어든다는 얘기가 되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혈관의 부피 전, 전체가 줄어들면 제 얘기로 따지면은 이 혈액 포텐셜이 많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고, 혈액 포텐셜이 많이 떨어지지 않으면 이 심부에 있던 피들이 말초 쪽으로 많이 나오지 못하게 돼.
말초 쪽으로 많이 나오지 못하게 되니까 혈액 대순환이 원활히 일어나지 않게 되고, 혈액 대순환이 원활히 일어나지 않으면 이 전체 혈관의 볼륨이 확장을 하기, 하지 않고 점점 축소된단 말이죠. 점점 축소되면서 우리의 그 혈액 보유량 자체가 줄어든다는 거죠. 우리 혈액 보유량 자체가 줄어들면 혈관이 더 좁아질 수밖에 없고, 설탕을 이제 장기적으로 섭취했을 때는 어, 우리가 스테로이드를 장기적으로 섭취하면 아토피가 점점 심해지듯이 아토피가 점점 심해진다 이거죠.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좋아질 수도 있어. 스테로이드처럼 좋아질 수도 있지만 결국은 혈관이 막히게 되니까 가려움이 더 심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스테로이드, 설탕을 섭취한다는 건 아주 약한 스테로이드를 계속 복용하는 것과 유사한 효과가 나요, 몸에서. 그래서 스테로이드를 끊고 나서 다음 해야 될 일은 설탕을 줄이는 거야. 물론 나중에 몸이 완전히 좋아지고 나서는 설탕을 먹어서 일어나는 일이 내 몸에 그렇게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으니까 아토피랑 상관이 없다고 봐도 되겠죠. 완전히 치, 완전히 회복이 되고 나면. 그런데 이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는 스테로이드를 끊고 나서 해야 될 일이 설탕을 줄이고 끊는 거예요. 결국은 끊어야 돼. 결국은 끊어서 혈관이 자연스럽게 다시 확장할 수 있게 해주고, 그러면서 우리 몸에 피가 채워지는 걸 해서 자연 치유가 일어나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 탈스테로이드와, 탈스테로이드와 같은 맥락인 거야. 그런 탈스테로이드와 같은 맥락의 자연 치유를 유도할 수 있다는 거죠. 설탕을 끊음으로 인해서.